거두어 가시기도 하신다는 그런 말씀들이 성경에 또 기록되어 있어요. 복음은 영적인 약속뿐 아니라 또 현세적인 약속이기도 하는 것이죠. 여러분 다 잘 되기를 우리가 원합니다. 부모에게 잘하고 양, 양가 가족에 다 부모가 안 계시도 여러분 우리 교회의 어르신들을 부모라고 생각하고 이웃의 어르신들을 부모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성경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잘 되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단순해요, 사실은. 부모들도 아비들아 너희가 자녀에게 노하지 말라고 그렇게 사 절에도 기록되어 있죠. 관용과 사랑으로 다스릴 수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주의를 주는 것도 좋고 책망하는 것도 좋은데 너무 노엽게 이렇게 하지 말고 그들의 판단력을 일깨워서 이성적으로 잘 처리하고 그렇게 이렇게 행동을 결정해 나가도록 그렇게 이렇게 가르치라 그런 뜻이죠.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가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으로 유산을 남기고 그렇게 걸어가도록 하는 그 신앙을 자녀에게 물려주는 것만큼 더 위대한 것이 없는. 지난번에 그 따라가죠. 눈 발자국 마지막에 말씀드렸잖아요. 아빠, 아빠 그 발자국을 나는 따라가고 싶어서 <laughs> 따라가고 있어. 그게 그 아빠한테는 자꾸 벨이 울리는. 야, 나를 따라오는구나, 쟤가. 우리가 하나님이 싫어하는 곳에 안 가고 하나님은 같이 손잡고 갈 수 없는 곳에 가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쪽으로 우리 삶이, 마음이, 생각이, 말이, 행동이 움직여질 때 그 모든 것들이 자녀들에게 영적으로 흘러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네. 한번 따라해보세요. 나는 영향력의 존재다. 시작. 나는 영향력의 존재다. 예. 아멘. 다 영향을 끼치는 영향. 바퀴벌레 한 마리만 집에 들어와도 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좀 뛰어다니면서 잡으려고. 우리 인간만큼 영향을 끼치는 게 없어요. 그것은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의 인격이에요. 영성과 인격이 다듬어져서 예수님의 인격이 가장 위대한 인격. 내가 정말 온유한가 겸손한가 우리 내면을 가꾸고서 주님을 닮아 있을 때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자녀들이 그 부모를 닮아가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생기게 되고 또 그렇게 닮아지는 줄 믿습니다. 예.
예, 어떤 분이 고맙게 지난 주중에 보내줬는데 참 감동이 되더라고요. 아, 이 내용이 아, 정말 이런 그 실화겠지요. 그리고 전도상도 주고 효부상을 줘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그 일화. 예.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게 현실적인 삶에서 어떤 삶인가. 정말 잘 믿는 그 인간의 성품이 기질이 어떠해야 되는가를 표본적으로 아주 스탠다드처럼 나타내준 그런 일화 같아요. 한국의 초대교회 시절에 현풍박씨 가문에 예수 믿는 며느리가 들어왔어요. 옛날에 그 안 믿는 집안에 그 가문을 존중하고 뭐 전부 그죠. 위에 청청시하에 전부 다 유교 집안 이런 집안들 있잖아요. 저희 동네 쪽도 안동 예천도 그런 게 많은데요. 그래서 좀 알아요. 얼마나 그 어려운지요. 예수 믿는 게. 근데 그 며느리가 들어와서 가난한 농사꾼 집안인데 어느 날 남편은 산에 나무하러 가고 아내 되는 며느리가 다른 집에 밭일에 밭일을 품앗이를 하고 집에 돌아왔어요. 그런데 집으로 돌아와 보니까 아, 한번 그림을 그리면서 봐, 이렇게 느껴보세요. 아, 제가 참 시어머니가 안방에서 세 살짜리 손자의 목을 타고 앉아 놀고 있어요. 세 살짜리 손자 타고서 목을. 놀란 며느리가 시모에게 물었습니다. 어머니 무엇 하십니까? 그 어머니가, 시어머니가 애미야, 내가 마침 닭고기를 먹고 싶은 차에 마침 수탉이 방에 들어오지 않겠느냐? 그래서 지금 내가 닭을 잡고 있는 중이란다. 며느리가 깜짝 놀라, 깜짝 놀라. 어머니, 어머니, 제가 잡겠습니다. 그러면서 어머니를 비키게 하고서 늘어진 아이를 안고 나와 보니까 이미 세 살 난 자기 아이가 숨이 끊어진 지 오래가 된 거예요. 시어머니가 요즘으로 말하면 치매병명인데 옛날엔 치매라는 말이 잘 없기 때문에 저도 어릴, 어릴 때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아주 어르신들이 망령이 들으셨다. <laughs> 그렇게. 예. 하, 자기 방 아랫목에 죽은 아이를 뉘어놓고 이 며느리가 나와서 어머니를 위하여 닭을 잡아서 틀을 뽑는데 눈에서 눈물이 구슬같이 흘러내리는.
남편이 밖에서 나무를 해가지고 돌아와 보니 아내가 우물에서 닭을 잡고 있는데 소리도 내지 않고 구슬 같은 눈물을 흘리며 닭을 잡아. 궁금한 남편이 왜 우느냐고 묻자 아내가 어머니에게 닭을 잡아드리고 드리, 드리려고 말씀을 드리지요. 당신이 가서 얘기하십시오. 닭, 닭 잡아드린다고. 어머님이 닭을 먹고 싶어 하시고. 상을 차리고 방금 잡은 닭을 어머니께 다 해드리고, 음, 그 어머니, 그 어머니는 그 상을 받고서 막 함박 웃음처럼 좋으셔가지고 닭고기를 막 열심히 잡수시고 돌아 나온 아내는 자초지종을 남편에게 이야기합니다. 남편 또한 천하의 그 귀한 효자였습니다. 여보, 이미 일이 이렇게 됐으니 어찌하오? 자식이야 또 낳을 수 있지 않겠소? 그런데 당신은 이런 형편에도 놀라지 않고 망령 들린 우리 어머니를 잘 모셔주니 너무나 고맙소. 이 부부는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효자부, 효부 같아요. 그래서 아이를 장사 지내고 난 후에 그 착한 아내가 너무나 고마워서 남편은 그 길로 아내를 따라 교회를 나가게 되었고 예수 믿는 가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효도하는 자녀에게 하나님은 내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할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자녀가 귀했던 그 가정에 하나님은 자녀의 복을 주셔서 그 후로 무려 세 아들을 선물로 주시고 축복을 받았는 그런 삶을 소개합니다. 예수 잘 믿는 것이 뭔가? 아, 이분들한테는 계산이 없구나. 계산을 따지지 않는구나. 뛰어넘는구나. 그 치매에 있는 어머니를 어머니 그대로 그냥 이렇게 받아들이는구나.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여러분 모든 것이 다 살아납니다. 당신은 왜 이래? 당신은 왜 이래? 너는 왜 그러냐? 다른 애들 잘하는데. 이렇게 하면 존재의, 존재를, 존재는 모든 우리의 행하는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더 소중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어떤 부모들은 굉장히 힘들게 인생을 상처를 주고 자녀들에게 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그래도 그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는 이 땅에 왔기 때문에 내가 우리 부모를 통해서 왔다는 이 하나의 사실만으로도 우리 부모님은 너무나 존귀하신 분이시다. 나는 너무나 큰 복을 받았다. 부모로부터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산이 없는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계산을 하지 않아요. 그냥 아들을 그냥 통째로 그냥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완전히 그냥 희생제물로 다 드려서 화목제물이 되셔서 갈 수 없는 하나님과 우리의 길을 막힌 담을 여시고 길을 열어주셔가지고 저와 여러분들 이렇게 영원한 영생복락을 꿈꾸면서 이 지상의 칠십억 인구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보다 더 복받은 사람이 없어요. 할렐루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부모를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하고 서로 우리가 성도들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할 때 우리는 우리 속에는 두려움이 물러갑니다. 그리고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는 누구든지 형, 형제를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면 거짓말장이다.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대표적인 게 형제고요. 부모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그랬지요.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기를 때 가정주일이니까 우리가 자꾸 생각을 해봐야지요. 미국의 존스 홉킨스 대학 부속병원의 소아정신과 과장 벤 카스, 카슨 박사라고 아마 기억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천구백팔십칠 년에 아주 뭐 세계적으로 대문짝만한 뉴스가, 톱 뉴스가 나왔어요. 그것이 바로 샴 쌍둥이를 이제 이 벤 카슨 박사가 분리수술을 했어요. 분리수술. 그래서 두 아이를 한 아이가 붙어서 나왔어요. 분리해가지고 두 아이가 완전히 몸이 붙어버렸는데 살렸어요. 샴 쌍둥이라. 그 신의 손이라는 명성까지 얻고 그랬는데 그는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의사였지만 어린 시절에 아주 밝지 않았어요. 디트로이트 빈민가에 태어나서 팔 세 때에 편모설아에 자랐으며 불량배들과 어울려 늘 싸움질을 일삼았고 학부 거부들이 늘 그를 놀렸어요. 예. 너 형편없다. 이렇게. 그런데 그의 어머니는 눈물로 기도하면서 너는 노력만 하면 할 수 있어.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실 거야. 항상 그 말씀을 했어요. 얘야, 카슨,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실 거야. 나도 기도하고 있고 너도 기도하거라. 그리고 열심히 살거라. 너는 할 수 있어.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실 거야.
자꾸 입이 묵어, 입에, 입에 붙어야 돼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같이요. 자녀들 그렇게 하십시오. 너는 할 수 있어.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실 거야. 시작. 너는 할 수 있어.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실 거야. 아멘. 이 시대가 얼마나 사람들이 우울해지고 힘들어지고 자포자기하고 그런 어떤 자꾸 막히면 그게 쓰러지고 그런 시대 속에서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늘 할 수 있어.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기도하자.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그러니까 주 안에서 부모님을 잘 순종해서 인생의 가장 위대한 비밀, 비결이요, 잘 되는 역사, 그리고 자기의 하나님이 주신 자연 수명을 누리시는 축복이 우리 영혼 가족 모두에게 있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예. 다 같이 이 시간 함께 우리 어르신네들을 위해서 부모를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우리 영혼교회 어르신네들, 아, 이제 몸이 아픈 분들도 있지요. 예, 또 나라와 민족 선교사를 위해서 한번 같이 통성으로 합심해서 함께 축복하면서 자녀들을 잘 못 기르고 믿음으로 기지 못하고 부모를 순종하지 못했던 걸 용서를 구하면서 이 시대의 가정이 살아나도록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저희 가운데 아버지 역사하시고 정말 아버지 잘 믿는 것이 무엇인가, 참 잘 믿는다는 것이 무엇이며 부모님을 아버지 어떻게 잘해드려야 되는 것인가. 아버지 오늘 아버지여 정말 감동적인 그 며느리의 사건을 보면서 아버지 있는 모습 그대로 아버지 이해해주고 아버지 받아주고 소중히 여기며 감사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이 도시 가운데 세계 역사 가운데 아버지 코로나의 장식, 종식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루속히 모든 교회들의 예배가 온전히 아버지 회복되어지도록 축복해 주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어르신네들 한 분 한 분 남은 생의 평안을 누리시며 주님 아버지 잘 믿는 믿음의 유산을 아버지 자녀들에게 내려주고 자녀들을 자자손손 주님 오실 때까지 믿음의 유산이 계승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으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호수아가 나와 우리 집은 오늘 여호와를 택하겠노라 한 것처럼 우리 영혼 가족들 모두는 여호와 하나님만 잘 섬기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주 안에서 부모의 모든 말씀들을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그 한 며느리의 참 그 믿음의 사람의 그 삶처럼 정말 아버지 부모님을 있는 모습 그대로 내게 잘해줬던 못해줬던 것을 따지지 않고 그냥 부모님이시기 때문에 공경하고 존경하고 참으로 사랑하며 아버지 봉양하고 또 자녀들을 아버지 저희들이 참 아버지 사랑으로 이렇게 인도해가며 우리 믿음의 본을 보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잘못된 잘못한 삶을 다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또한 우리 이웃을 우리 몸같이 여기며 우리 교회에 몸이 아픈 분들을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시고 모든 아버지 코로나로 어려운 가정과 삶들 가운데 아버지 큰 위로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어머님의 넓은 사랑 귀하고도 귀하다. 그 사랑은 언제든지 나를 감싸줍니다. 내가 울 때 어머니는 굳게 기다리고 내가 웃을 때 찬송 부르십니다. 아침 저녁 일곱 시 어머니의 성경책 그때 남 구절마다 모습 본 듯합니다. 믿는 자는 누구든지 영생함을 얻으리. 들려주신 귀한 말씀 이제 힘이 됩니다. 홀로 누워 괴로울 때 헤매다가 지칠 때 부르시던 찬송소리 귀에 살아옵니다. 반석에서 샘물 나고 무지가 예수님과 동행하면 두려울 것 없으리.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가정을 주시고 부모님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이치는 영적인 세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부모를 잘 공경하는 자가 하나님을 잘 믿는 자입니다. 우리는 이런 일에 참 때로는 불효자로 눈물을 흘립니다. 아버지 다 용서해 주시고 남은 생에는 더 부모님을 생각하고 이웃의 어른들을 생각하며 우리 교회의 어른들을 생각하며 항상 기도하며 공경하게 하시고 우리도 아버지 또 자녀들을 잘 믿음으로 잘 기를 수 있도록 사랑으로 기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의 몸 된 교회 우리 모든 것을 통하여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큰 희생의 사랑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주님의 그 고통 십자가 골고다 언덕을 생각하면 나를 위하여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일평생 내 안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을 기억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시고 자기의 몸이나 모든 하는 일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두 손 들어 다시 축복하시고 회복하시고 아버지 위로하시고 아버지 우리 청년들과 어린아이들 이제 학교로 나갈 텐데 하나님 모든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아무도 코로나에 걸리지 않고 또 모든 것이 종식되며 모든 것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의 소식을 보겠습니다.
예, 어, 다음 주일은 당회로 모이고요. 예, 오늘 참 많이 나오셨고요. 어, 오늘 또 이렇게 나오시기로 했는데 갑자기 또 감기가 와서 이렇게 온 가족이 또 못 나오신 분도 있어요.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어, 지난주에 이 번을 못 해보시면 지난주에 재직회를 통해서 어, 오월 달은 이제 우리가 지금처럼 동일하게 이렇게 어, 주일 오전 예배만 드리고 유월 첫 주일에 임시 재직회를 열겠, 열기로 했어요. 그래서 향후 집회나 식당 등 그때 논의하기로 결의해서 그 유월 재직회 때는 좀 우리 여전도에서도 좀 들어오셔서 같이 논의하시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밑에 십일 번 보시면 이번 주부터 이제 여러분이 혹시 뭐 열이 날 것 같다 하면 좀 당분간 열 발열기 체크기를 내놓을게요. 이렇게 한 번 찍으면 하씨가 나오고 두 번 이마에 찍으면 어 이제 섭씨가 나오니까요. 어, 그, 그 정부 기준은 항상 삼십칠 점 오 도가 넘어서면 조금 이제 우리가 같이 이렇게 있는 것을 이렇게 스스로 자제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어, 우리가 예배가 회복되기까지 십일 번에 어, 이게 영적인 세계니까 한번 예배를 쉬고 나면 다시 회복되는 게 이게 마음이 막 우리 마음대로 막 잘 안 돼요. 여러분 열심히 하지만은 그러니까 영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저녁에, 저녁, 저녁에 여러분이 낮에도 나와서 기도하고 저녁에도 좀 일찍 하기도 하는데 일단은 저녁 여덟 시 반부터 열 시까지는 제가 그 음악 틀어놓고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을게요. 그냥 기도 이렇게 집회는 아니고 기도회를 자유롭게. 그 어르신들은 뭐 나오기 어렵잖아요. 집에서도 여러분이 한 시간, 단 한 시간 기도할 수 없느냐 그렇게 예수님이 그 겟세마네에서 말씀하셨으니까 꼭 뭐 여덟 시 반부터 열 시 아니라도 아, 이 시간에 같이 전체가 우리 이렇게 한 달 동안 기도하는 시간을 가집시다. 그래가지고 이제 교회는 그 열쇠들이 거의 있으니까 기도하시는 분들 잠그고 음악을 틀어놓을 테니까 이렇게 오셔서 열쇠 열고 들어오시면서 잠그고 들어오시고 또 이제 열쇠가 없어서 그러신 분은 저, 저한테 이제 전화를 하시면 제가 강대상에서 기도하다가 문을 열어드리든지 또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기도가 이렇게 또 이 기도만큼 제일 분명한 게 없으니까 아, 이렇게 한 달 동안 기도를 준비해서 유월 재직회 때 상황을 보고 우리 예배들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또 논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게.